파카가 랜덤 스쿼드 했는데. <laughs>
꿀잼이야?
응, 개꿀잼이야.
일단 우리가 내릴 것은 정해져 있어. 이야기? <clears throat> 이번에도 사람 많겠지? 당연스럽게?
당연하지.
아무도 없어라, 아무도 없어라. 내려, 이씨. 충분히, 그냥 충분히 일발을 먹고 남을 그런 낙하산 실력.
존나 느린데. 니 존나 느린데. 니 존나 느린데?
아, 굉장히 아이언맨이 많아.
니 존나 느린데?
아, <laughs> 개 많아. 야, 안 됐어요. 망했어. 야, 이거 일단 네가 먼저 들어가서 나 총, 네가 좀 쏴 죽여야 돼.
아니, 싸워 죽이고 싶어도 나도 안 돼, 그게.
옆으로 들어간다.
총이 나와야.
난 옆으로 들어간다. Yep.
그럼 나도 옆으로 나간다.
Uzi.
빠이.
Do you have a Uzi?
<laughs> 아, 뭐해, 계속.
아, 재미없어.